안녕하세요, 잊츠한입니다. 오늘은 역대급으로 날씨가 맑은 것 같습니다. 네, 하지만 기숙사 쪽은 비가 올 것 같은 느낌이죠. 네, 오늘은 뭘 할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 <laughs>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저번에 바람이 없던 공에 바람을 넣어왔기 때문에 슈팅이 잘 될 것 같아서 왼쪽 하단, 그 다음에 상단, 오른쪽 하단, 상단 이렇게 네 군데에 차서 넣은 다음에 마지막으로 위에 골대 맞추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시죠. 일단 우측 먼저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역대급으로 날씨가 맑은 것 같습니다.
잠시 후.
아쉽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슛의 강도가 너무 셌던 나머지 이게 축구화가 터져버렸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더 이상 아마 슛을 <laughs> 못 찰 것 같은데, 네. <laughs> 분명 성공할 수 있었는데 정말 아쉽지만 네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.